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줄 게 있어. 아마 깜짝 놀랄 거야.
뭔데 그래?
purple, 얼른 보여줘.
내 방으로 가자.
좋아.
짜자잔.
purple, 이게 다 뭐야?
이것들은 다 육지에서 온 물건들이야. 인간들이 사용하는 물건들이라고. 놀라지 마, 까무러치지 마.
와와와와 어메이징 월드.
신비한 바다 왕국에선 구경도 못하는 신기한 물건. 그건 바로 육지에서 온 물건. 신비한 요정의 주머니. 이건 선글라스.
어머, 이거 정말 멋진데?
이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오리 인형. 그리고 이건 머리를 감는 샴푸야.
머리를 감아?
이건 물을 마시는 컵이래.
이게 다 육지에서 온 물건이야?
응, 옐로우. 어? 짠! 육지 모습 가득한 그림책.
우와, 신기해. 난 이게 좋은데?
이건 모자. 바다 왕국에선 구경도 못하는 빛나는 물건. 그건 바로 육지에서 온 물건.
신비한 요정의 주머니.
인간의 환상적인 세상에서 살고 싶어. 이건 나의 오래된 열망.
육지에 가면 가고 싶은 걸 찾을 수 있을 것 같아. 육지에 가면 내 꿈을 찾을 수 있을지 몰라.
물고기는 재미없고 지루해. 난 육지로 갈래. 반드시 그곳에서 내 꿈을 찾을 거야.
육지엔 뭐가 있을까? 육지는 어떤 곳일까? 궁금해 궁금해 그곳은 또 다른 세상 궁금해 궁금해.
난 기필코 갈래.
어떤 곳이길래?
반드시 육지에서 내 꿈과 만날 거야. 난 기필코 갈래.
궁금해 궁금해.
반드시 육지에서 내 꿈과 만날 거야.
궁금해 궁금해.